엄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것을 리뷰하는 엄키 외과예요. 상하이를 다녀와가지고 처음으로 찍는 영상인데요. 사실은 오늘 찍어야 될 이 영상은 원래는 상하이에서 찍었어야 됐는데 사정이 여의치가 않아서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여행 유튜버분들이 여행을 가셔가지고 어떤 카메라를 어떤 가방에 집어넣어서 갔는지 이렇게 많이들 촬영을 하시잖아요. 저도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바로 요 내셔널지오그래픽 백팩 리뷰입니다. 제가 카메라를 전부 구입하고 제일 처음으로 알아봤던 게 바로 그 카메라를 담을 수 있는 튼튼한 가방이었어요. 이런저런 가방을 알아보는 중에 친구가 이 가방을 제 카메라를 산 기념으로 선물로 줬거든요. 그렇게 선물을 받아서 이 가방을 약 두 달 정도 사용을 한 다음에 상하이에도 이 가방을 가지고 다녀왔는데 쓰면 쓸수록 정말 편하고 좋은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방의 외관을 먼저 살펴볼게요. 우선은 색깔은 카키색인데 색깔은 두 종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검은색과 카키색 두 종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내셔널지오그래픽 브랜드 로고가 이렇게 상단에 박혀있죠. 그리고 손잡이가 여기 위에 달려있어가지고 등에 매거나 하지 않을 때 휴대가 용이하도록 위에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최고의 장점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수납 공간이 많다는 건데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여러 가지 물건을 가지고 다닐 때 섞이지 않게 분류를 해서 다닐 수가 있어요. 이 가방에 있는 포켓스가 무려 하나, 둘, 그리고 여기 메인 카메라를 저장하는 곳, 셋, 넷, 그 사이드 포켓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이쪽으로 집어넣으면 가방 본체 공간 여덟, 그리고 뒤쪽으로는 노트북 파우치까지 해가지고 총 아홉 개의 포켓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으면은 제가 여행을 나가거나 아니면 야외 촬영을 나가거나 이럴 때 여러 가지 물건을 굉장히 섞이지 않게 가지고 다닐 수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포켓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면은 이쪽 뒤쪽으로 십오 점 사 인치 맥북 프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앞쪽 포켓으로는 야외 촬영을 나가서 사용할 수 있는 이어폰, 이쪽은 카메라에 거는 손목 스트랩, 그리고 렌즈를 닦는 렌즈 닦기, 요거는 맥북용 어댑터, 그리고 메모리 카드가 들어있고요. 메모리 카드를 넣기 편하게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안에다가 메모리 카드를 이렇게 넣고 다녀요. 어, 줌 에프 원에 쓰이는 triple A 건전지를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맥북용 파워 케이블, 펜 같은 걸 넣어 다닐 수 있게 또 이렇게 세밀하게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 있습니다. 본체 공간에는 외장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앞쪽 포켓에는 비상용으로 <laughs> 먹을 수 있는 견과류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이게 왜 들어있냐? <laughs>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산에 촬영 갔다 와가지고 산에 촬영 가서 먹으려고 제가 싸놨던 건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까 앞쪽 포켓에서 보셨듯이 한 포켓이라도 굉장히 다양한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게 섬세하게 처리가 된 부분을 보셨을 텐데요. 여기에 있는 카메라를 보관할 수 있는 앞쪽을 열면은 여기에도 이런 식으로 파티션을 나눠가지고 카메라를 넣을 수 있도록 공간이 나눠져 있습니다. 뭐 앞쪽에 카메라 바디를 여기다 넣고 추가 렌즈를 여기다 하나를 넣고, 그리고 양쪽에다가 엑스 삼천이라든가 배터리 충전기라든가 외장 마이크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고 다니는데요. 기기들 사이즈가 굉장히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이렇게 벨크로를 이용해가지고 사이즈를 자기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일육삼오를 body cap으로 끼고 다닐 때는 조금 짧으니까 요걸 좀 밑으로 내리고 사용을 한다든지, 일팔백오를 사용을 할 때는 일팔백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조금 더 위로 올려놓고 사용을 한다든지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이게 카메라 가방으로 사용하지 않고 일반 백팩으로 사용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지퍼가 있는데, 요 지퍼를 사용해서 이 부분을 아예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은 여기랑 그냥 연결돼 가지고 이 파티션들을 전부 다 제거하고 일반 백팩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양옆에 있는 사이드 포켓을 이용해서 안에 집어넣기는 좀 자주 꺼내지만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밖에 내놓기는 좀 어려운 물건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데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는 뭐 선글라스 케이스를 넣어가지고 선글라스를 보관을 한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이쪽은 원래 삼각대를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줄이 달린 곳이에요. 이런 삼각대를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건 상태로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야외에 나가가지고는 삼각대를 사용을 하지 않고 보통은 고릴라 포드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고릴라 포드를 집어넣고 다니는데, 고릴라 포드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굉장히 날카롭고 철로 되어 있어서 다른 사람들하고 부딪혔을 때 다칠 수 있는 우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포켓을 열어서 다른 분들이 다치지 않도록 여기다가 이렇게 좀 단단한 부분들을 이렇게 집어 넣어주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다만 넣으면은 조금 이렇게 불안하니까 그리고 삼각대 줄로 이용해서 여기다 이렇게 묶은 상태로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가방을 이용하면서 초꿀팁이 하나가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무언가를 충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때, 뭐 엑스 삼천 같은 경우는 바로 연결해서 충전을 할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보조 배터리 충전기 같은 거를 이용을 할 때 보통은 보관을 어디다 하냐면은 여기다가 보관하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바로바로 지퍼만 열어가지고 꺼내기도 편하고 배터리 교체할 때도 쉽고, 근데 외장 배터리가 넣을 수 있는 공간은 부족하단 말이에요. 외장 배터리는 그렇게 자주 꺼낼 필요가 없는 물건이니까 이렇게 가방 본체 구멍에다 이렇게 넣고, 여기 아까 제가 지퍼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퍼를 이용을 해서 보조 배터리 선만 이런 식으로 뺀 다음에 여기다가 연결해가지고 충전한 상태로 이렇게 보관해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움직이면서 배터리 하나를 충전할 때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보조 배터리는 자주자주 꺼내야 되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보관해 놓으면 그냥 안전하게 계속 보관해 놓고 다닐 수 있고, 그래가지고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사용법뿐만 아니라 요런 고리 같은 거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렌즈 같은 거를 이런 클립에다가 걸어가지고 보관을 한다던가 하시는 분들도 제가 야외에 나가가지고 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방 같은 경우는 다양한 포켓으로 편의성만 높인 게 아니라 가방에서 가장 중요한 등받이와 배낭끈도 굉장히 세심한 배려를 했다고 느껴지는 게, 굉장히 폭신폭신해가지고 가방을 들었을 때 어깨에 큰 부담감이 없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탄탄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래 이 가방을 들고 다녀도 등이 배기는 일은 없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 백팩도 단점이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단점이 이 지퍼예요. 이 지퍼가 왜 단점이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카메라를 보관을 하거나 아니면 꺼내기 위해서 이 지퍼를 활짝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로 보관을 다 하고 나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지퍼가 이렇게 요 사이로 끼게 됩니다. 이 지퍼를 잡으려고 하면은 요 지퍼가 손에 잘 안 잡히는 경우가 발생해가지고 다시 닫거나 이럴 때 조금은 불편한 부분이 한두 번씩 발생을 해요. 물론 제가 손가락이 조금 두껍고 못생긴 편이어가지고 이 작은 틈을 <laughs> 못 뚫고 지나가는 것도 있을 것 같지만 요 홈이 너무 깊은 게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단점이고요. 두 번째 단점이 뭐냐면은 바로 이 보조끈입니다. 요 가방 보조끈이 있는데요. 이렇게 어깨에다 메고 이 보조끈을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 당겨가지고 이렇게 가방이 흘러내리지 않고 조금 더 몸에 밀착시켜가지고 무게 부담감을 줄이려는 용도로 사용하는 보조끈인데, 이게 아까도 보셨다시피 끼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제가 야외 촬영을 나갔을 때 촬영 중에 잠깐 쉬거나 버스, 지하철, 택시에 이런 운송수단에 탑승을 하거나 카메라의 렌즈를 바꾸거나 이럴 때 가방을 내려놓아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거를 벗기려면은 벗겼다 풀었다 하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차라리 이 부분을 버클로 해가지고 이렇게 딸깍딸깍 하는 원터치 버클식으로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조금 남아있어요. 물론 약간의 아쉬움이 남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가방의 본래 목적인 여러 가지 물건을 굉장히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보관의 용이성이나 카메라나 다양한 장비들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가방은 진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가방입니다. 지금도 엄청 잘 사용하고 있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래는 상하이에서 찍었어야 되는 영상인데 어찌어찌 해가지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다음번에는 더욱 신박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